자, 공격해봐. 자식. 아, 아무리 봐도 이런 옷, 이런 복장보다 스태미나 감소 옷이 좋은 것 같아. 이거 마나 소모 플러스 십오 퍼센트, 스태미나 소모 플러스 이 퍼센트 막 그러잖아요. 이런 옷이 좋은 것 같아. 스태미, 스태미나 소모 감소 옷이. 개인적으로는. 어? 여기 아니야? 아, 저기 있다. 아, 이십칠 퍼센트? 야, 이거 살려고 이천 골이라면서. 어? 저건 또 뭐야? 길 없는 거 아니야? 저놈도 되게 아프던데. 아, 여기 거기구나. 지구라트. 다크 지구라트. 저놈 무지 아파요. 아, <laughs> 죽어버릴까? 그게 더 빠를 수도 있겠다, 사실. 예, 거의 대부분 몬순에서 부활이 되는 것 같더라고. 그냥 죽을까? 어차피 뭐 페널티 같은 것도 없잖아. 에이, 귀찮으니까 죽읍시다, 한번. 자, 한번 어차피 죽을까 한번 버프 돌리지 말고 그냥 한번 싸워봅시다. 잡을 수 있는지. 아야. 와, 씨. 이 넉백을 당해도 되게 빨리 일어난다. <laughs> 뒤졌습니다. 아, 공격 속도가 너무 느려. 차크람 쓸 때 공격 속도 빠른 무기를 써야 되겠어. 주무기. 버프도 안 돌려가지고. 자, 몬순에 바로 왔네. <laughs> 어, 얘 여기 와 있네요. 얘 촌장 딸이잖아, 올리엘. 어디더라? 여기로 가야 되잖아, 여기로. 여관이 여기니까 좀 더 올라가야 되겠네, 북쪽으로. 아, 돈도 바꿔야 되죠, 돈. 환전도 좀 하고.
Is there something you need?
Hey there.
이거, 이거는 절제 버프를 소모한단 말이야. 이게 나을 것 같아, 이게. 이게 절제 버프를 소모해버리면 차크람 스킬을 못 쓰거든요. 그래서 차크람 쪽으로 가려면은 이걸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버프가 소모가 되, 소모되기 때문에. 그래서 밑에 건 다 배웠고, 스태미나 증가되네. 이거로 갈까, 이거로 갈까. 자, 생존이 우선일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스킬이, 스킬이 너무 많아도 다 못 쓰게 되거든요. 어차피 그래서 이, 그 패시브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차크람 스킬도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이거 스킬 많아봤자 다 등록도 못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패시브로 갈게요. 패시브로. 패시브로 가고, 이거는 절제 버프 소, 절제 버프 소모 안 하는, 소모 안 하는 이 반격으로, 반격으로 갈게요, 저는. 검글, 아, 이게 다수 공격이 돼? 뭐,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이, 한번 예전에 한번 써봤어요, 예전에. 예전에 한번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반격할 때. 방어를 하면서 이제, 근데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 이거 쓰려면. 타이밍. 방어 타이밍. 정광석화 근데 이거 써봤어요.
Hey there.
예, 이거 써봤는데, 근데 절제 버프가 소모가 되면은, 소비가 되면은 이걸 못 쓰거든. 차크람, 차크람 스킬을 못 쓰거든.
Greetings, friend.
그래서 같이 못 써. 이제 마나 보호막도 있네요. 이거 방어 스킬인데, 차크람 관통. 예, 차크람 쓰면은 반격 뛰는 게 좋죠. 자, 이것도, 이거 궁극기를 쓸까, 이것도 이걸 쓸까 좀 고민인데, 얼음의 돌. 아, 얼음의 문장. 자, 저는 마법사를 안 키울 거기 때문에 이걸로 갑시다. 자, 스킬 많아봤자 등록 못합니다. 자, 패시브로 갈게요. 패시브로.
자, 이제 이거를 궁극기가 뭐였냐? 맨 마지막 거. 이 궁극기가 뭐였지? 잠깐만.
Greetings, friend.
이거, 이거를, 이거를 Q에다가 등록을 합시다. 차크람만 하나 삽시다. 차크람. 네네. 대비를 그래도, 그러고 보니까 대비를 안 써. 아, 지, 대비 지금 배웠지 참. 대비, 대, 대비를 내가 배워놓고도 안 썼나 보네.
Hey there.
자, 이게 대비가 좋은 게 버프, 이게 방어를 하면서 절제 버프를 또 공짜로 얻어요. 그래서 이것도 괜찮아요. 절제 버프가 쿨 타임이 안 됐을 때 저거를 성-, 성공적으로 방어를 하면은 절제 버프를 얻을 수가 있어요. 네, 차크람을 어디서 사더라?
Is there something you need?
아, 여기 있네요. 제 싸구려. 이게 기본적인 차크람이잖아요, 이거. 자, 이거 한번 써봅시다. 마나가 안 모자랄지 모르겠는데. 자, 차크람. 요게 차크람이죠, 요게. 원망같이 생겨. 서리 차크람. 제가 검색을 한번 해보긴 했는데 뭔지 모르겠어. 그건 어디서 사요? 서리 차크람, 서리 차크람은 어디서 사? 아, 아까 말씀하신 게 서리 차, 차크람이구나. 아까 말씀하셨던 거. 자, 밥 좀 먹읍시다. 이제 더 이상 배울 게 없네. 전직을 세 개 다 해버려가지고 더 이상 배울 건 없어요. 이제 슬슬 퀘스트를 한번 해볼까? 퀘스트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laughs> 퀘스트를 첫 번째 지역 가가지고 퀘스트를 이제 슬슬 한번 해봐, 해봐야 되겠어. 목적이 있어야 또 게임이 재밌으니까 첫 번째 지역으로 다시 가서 이제 차크람만, 차크람하고 주무기만 하나 좀 바, 바꾸는 걸로 하고 퀘스트를, 퀘스트대로 진행을 한번 해봅시다. 아, 한번 싸워볼까? 이거 아직 익숙치가 않아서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차크람 좀 써볼까요? 절제를 돌리고 절제. 야, 이거 버프가 몇 개야 지금?
어? 저 또 지들끼리 또 싸우러 왔네요. 뭐, 공, 공격이 된 거야, 뭐야, 이거. 뭐야, 절제버프, 소, 소, 절제버프 어디 갔어? 아, 아, 마나가 없어가지고. 야, 궁극기 죽이죠? 언제 또 뒤로 왔어? 자, 방어. 반격 썼죠, 반격 지금. 제가 공격을 할 때 제가 방어를 하면서 반격을 한 거예요. 마나가 많이 부족한가? 지금 마나 얼마야? 최대 마나 증가하는 거 이거 어디 없었나? 이거? 최대 마나 증가하는, 아, 이게 여기 없구나. 자, 그 룬마법인가 뭔가를 배웠어야 되는 것 같은데, 최대 마나 증가하는 거. 룬마법을 안 배웠잖아. 예, 패시브는 룬마법이죠. 전직을 해야 되잖아. 불꽃 써서? 아, 그런 방법이 있어요? 야, 좋은 거 많이. <laughs> 저는 법사를 안 키워봐가지고 하나도 몰라. 잠깐만. 아, 여기서 이제 그거 쓰는 거구나. 잠깐만. 이거 스켈레톤 마술. 자, 해골바가지 어디 갔어? 어, 해골바가지 나왔습니다. 네, 쫄따구. 이게 지속시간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어디 봅시다. 아, 지속시간이 있네. 이백칠십일 초. 영혼 받은, 받은, 어, 생긴 파란 영혼에 불꽃을 쓰면, 아, 아, 그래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 그렇구나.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일단 그럼 시체가 있어야 되네. 뭐든.
이놈 한번 잡아가지고 테스트를 해볼까? 자, 지금 이게 쿨 타임, 쿨이잖아, 쿨. 절제가 지금 쿨이라서 절제 버프를 못 얻, 어, 저, 보스야 저거? 절제 버프를 못 얻을 때는 아이씨, 못 썼다. 탱킹 잘하네. 쫄다고. 어? 탱킹 잘하는데 이 정도면? 아, 영상을 계속 중복되는 거 올릴 수 없으니까 제가 편집을 어느 정도는 해서 올릴게요. 편집은 해서. 맨날 똑같은 영상 <laughs> 계속 반복해서 올리는 건 좀 그렇, 그렇죠. 편집을 좀 해서, 자, 여기서 영혼 발현을 하고, 그 다음에 불꽃으로 마법, 마나 회복을, 어, 마나 회복 되네요. 이렇게 쓰는 거구나. 최대 마나는 증가, 아, 이거 없어져 버리네. 하, 일회용이네. 영혼 발현이 다시 한번 쓸 수 있나? 영혼 발현 한 번밖에 안 되는구나. 시체 하나당. 다시 싸워볼까? 잠깐, 다시, 다시, 다시. 버프가, 아이씨, 절제 버프를 못 얻으니까 차크람을 못 쓰잖아. 그냥 패스합시다. 절제 버프 얻는, 어, 얻을 수 있는 그 음식도 있는데, 음식이나 물약도 있는데, 전사의 영약인가 뭔가 하는 거. 이 쿨 타임이 안 맞아가지고, 씨. 네네, 시체도 인간형 시체밖에 안 되고, 해골도 되고. 아, 차크람은 이게 단점이다. 절제 버프가 없을 때는 무용지물이 된다는 거. 아무것도 못해. 절제 버프 없을 때는. 물약을 갖고 다녀야 되겠어요. 저놈들한테 한번 써봅시다. 절제를 쓰고 바람 부여도 할까? 아, 바람의 제단 활성화를 안 시켰네요. 바람재단 활성화를 안 시켰어.
어? 왜 안 맞아? 아, 이것도 자꾸 피해가지고. 참, 한 방도 못 맞췄어. 아, 마나 없다. 결국은, 결국엔 몽둥이, 몽둥이질하고 있네. <laughs> 차크람을 쓰지도 못하고. <laughs> 날라갔습니다, 이제. 아, 차크람이 괜-, 괜찮긴 한 것 같은데 절제 버프가 참 신경 쓰이게 만드네. 자, 마나를 채우고. 야, 마나 많이 차는데? 아이씨, 한 방밖에 안 맞았어. 도망가? 야, 거, 너 들어가면 안 돼. 쟤는 독에 감염 안 되나? 해골바가지는? 야, 그만 와. 무시하고 와, 그냥. 네네, 사거리가 있던데 사거리 표시가 안 되더라고. 그래서 사거리 가늠이 안 돼. 예, 몇 번 써보면 이제 감이 오겠죠, 뭐. 어? 어느 정도 거리에서 공격을 해야 되겠다. 그런 감이 오겠죠?
여긴가? 이쪽인가? 어. 벌써 다 내려왔나? 되게 빨리 왔나 이번에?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첫 번째 지역 가는 데인가? 아, 그러고 보니까 그것도 없다. 아이씨, 망했습니다. 소금도 없지. 여행식량을 또 안 가져왔어. 하씨, 맨날 이렇다니까. 자, 이럴 때는 편법을 써서 여행식량이 없죠? 자, 잠깐 여행식량 좀 구해봅시다. 자, 이것도 편법입니다. 자, 전사돌고래. 이건 이제 패드가 있을 때, 패드가 있을 때만 화면 분할을 해가지고 이 인용으로 하는 거죠. 이 인용으로 플레이를 하는 거죠. 이것도 돌곰님이 이제 가르쳐 주신 팁인데, 이건 본캐죠, 본캐. 이건 본캐릭이고, 자, 여기 와서 분할, 화면 분할을 해서 이 인용으로 플레이하는 거죠. 이어하기. 자, 법사돌고래 하면은 여기 짠 하고 나타났죠. <laughs> 그럼 여기서 여기서 이게 뭐야? 여행식량만 가지고 가상패드라는 것도 있어? 그런 거 모르겠네. 가상패드가 뭐야? 자, 여기서 여행식량만 세 개를 훔쳐다가 씁시다. 자, 온 김에, 온 김에 가방 정리도 한번 할까? 네, 어라님 말씀하세요.